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2형 당뇨의 자연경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형이 아니고요, 2형입니다. 2형 당뇨는 이제 보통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냐면은요, 비만입니다. 비만. 여기서 이제 비만이라고 하는 거는 단순히 체중이 늘어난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제 내장 비만입니다. 내장 비만. 뱃살이 나온 거죠. 그렇게 되면은 뭐가 생기냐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인슐린 저항성. 인슐린이 있어도 제 역할을 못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당뇨로 진행을 합니다. 그러다가 췌장 기능이 점점 떨어지면은 이게 조절이 안 돼요. 그래서 조절되지 않는 당뇨가 됩니다. 요런 이제 코스를 밟게 되는데, 이게 제가 이제 옛날에 B형 간염 말씀을 드릴 때 만성 B형 간염, 간경화, 간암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랑 거의 비슷하죠. 이런 코스를 밟습니다. 밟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몸 내부, 그러니까 기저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시간이라고 하고요. 시간축이 이렇게 있어요. 시간이 이렇게 쭉 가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긴 시간축입니다. 우리 인생을 거의 다 포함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막 10년, 20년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Y축이 이제 혈당이에요. 혈당. 혈당인데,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은요. 우리가 당뇨병 혈당 기준이 얼마였죠? 당뇨병일 때 혈당 기준. 공복 혈당은 120이었죠. 그리고 식후 2시간 혈당은 200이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복 혈당을 쭉 그려볼게요. 120이 넘어가면은 당뇨가 있는 거예요. 아유, 제가 잘 못 그렸네요. 어쨌든 그냥 이렇게 두고 봅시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뭐 그냥 비만만 있다고 해서 혈당이 올라가나요? 그렇지 않죠. 이때는 정상이에요. 정상. 정상으로 혈당이 이게 쭉 잘 유지가 되다가 인슐린 저항성이 되면은 혈당이 오릅니다. 오르는데 120을 돌파하진 않아요. 그냥 이렇게 살짝 오릅니다. 그러니까 110, 뭐 115, 뭐 요 정도로 했다가 잠깐 돌파하기도 하고, 근데 검사에서 안 나오기도 하고, 뭐 이러다가 이제 당뇨로 진행될 때 어떻게 돼요? 이게 돌파를 하죠. 돌파를 한다고 해서 이게 막 이렇게 올라가느냐 하면 그게 아니에요. 이게 또 요 정도에서 좀 잘 유지가 됩니다. 유지가 되다가 이제 베타세포 기능이 점점 더 떨어지면서 이제 당뇨가 조절이 안 되면서 이게 쭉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공복 혈당은 이런 식으로 돼요. 식사를 안 했을 때 공복 혈당은 이런 식입니다.
이제 식후 혈당은요, 마찬가지예요. 식후 혈당도 비만이 있다고 해서 오르는 거 아니에요. 오르는 건 아니고 정상입니다. 정상으로 이렇게 되다가 인슐린 저항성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오르죠. 오르는데 이게 200까지는 안 오릅니다. 200까지는 안 오르고 여기서 대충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다가 당뇨가 되면 어떻게 돼요? 당뇨가 되면 200을 돌파하죠. 200을 이렇게 돌파를 하고 좀 이렇게 잘 유지가 되다가 또 조절이 안 되는 당뇨가 되면 쭉 이렇게 돌파하게 됩니다. 요게 이제 식후 혈당이에요. 요런 코스를 밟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뭐 칼로 두부 자르듯이 이렇게 딱딱 구분이 될 수가 없죠. 그렇지만 우리는 구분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죠. 어떻게 구분하냐면 여기를 딱 구분해요. 여기를 이렇게 딱 구분해 가지고 여기 전까지는 당뇨가 아니고 이후부터는 당뇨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 이제 기저에는 췌장 기능이 있습니다. 이제 췌장 기능. 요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타나는 이후에 이제 췌장의 기능이 있어요. 그것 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똑같이 시간축이 있고요. 시간축. 아, 여기서요. 이 당뇨, 이제 당뇨로 딱 넘어가는 시간을 0이라고 하면은 이 시간 단위가 10년 지나면 요 정도고요. 20년 지나면은 뭐 이 정도고 뭐 이런 식이에요. 예. 물론 뭐 사람에 따라서 좀 속도가 다르기도 하지만, 그리고 이쪽 왼쪽으로도 뭐 한 10년, 10년, 20년 이렇습니다. 예. 조금 이제 제가 간격은 뭐 좀 잘 그리진 못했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타임 스케일이 굉장히 넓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췌장의 기능이 어떻길래 이런 현상이 발생하느냐. 자, 정상 췌장 기능을 100%라고 합시다. 100%라고 하면은 얘가 이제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볼게요. 먼저 이제 인슐린 저항성이에요. 인슐린 저항성은요, 일단은 이게 괜찮다가 이제 이 비만이 계속되잖아요. 그럼 인슐린 저항성이 점점 점점 생깁니다. 이때부터, 비만일 때부터 조금씩 이제 생기는데 이게 뭐 그렇게 좀 definite하게 나타나지는 않다가 이제 혈당이 올라가면서 인슐린 저항성이 쭉 나타납니다. 그리고 얘가 끝까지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인슐린 저항성 극복이 잘 안 돼요. 이게 이제 인슐린 저항성이에요. 저항성. 그 다음에 이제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하는 양이 있죠. 그건 어떻게 될까요? 그거는 보세요. 여기에서 당뇨가 생긴다고 쭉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인슐린 분비가 떨어지는 게 아니고 초반에는 올라요. 이게 올라, 이렇게 똑같이 오릅니다. 인슐린 저항성이랑 같이. 왜 오를까요? 이게?
자, 그러니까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거는 인슐린이 있는데도 제대로 기능을 못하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몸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인슐린이 내가 이만큼 만들었는데 제대로 기능을 못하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인슐린을 더 만들어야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무리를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췌장이 좀 무리를 해가지고 인슐린 만들어요. 더 만들어. 100%인데 막 120%, 140%, 150% 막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 기능이 우리 사람도 무리를 하면은 나중에 기력이 쇠해서 제대로 뭘 할 수가 없죠. 똑같아요, 췌장도. 이 무리를 하다 보면은 이게 더 이상, 아, 이제 난 더 이상 못하겠다 이러면서 정상까지만 딱 돌아가고 끝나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쭉 떨어져가지고 쭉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어떻게 돼요? 인슐린 저항성은 있는데 인슐린 나오는 거는 적죠. 그러면서 이제 당뇨가 생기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게 정상까지만 떨어지면 좋은데 그게 아니고 쭉 더 떨어집니다. 그래서 0이 돼요. 0. 아예 안 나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때는 뭐가 필요해요? 외부에서 인슐린을 줘야 되겠죠. 안 그러면 뭐 혈당이 전혀 조절이 안 되는데요. 요런 식입니다. 이게. 제가 왜 이거를 이렇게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냐면은요. 이 지금 진단이 이제 당뇨 이렇게 딱 요 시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죠. 우리가 인슐린 저항성에서 딱 당뇨로 요때 이제 당뇨로 넘어가면 치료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제 되는 거고, 인슐린 저항성일 때는 보통 어떻게 얘기하죠? 식사 잘 하시고, 식사 그러니까 요법을, 식이요법을 하시고 운동하세요, 이렇게 얘기하죠. 인슐린 저항성 때 뭐 물론 뭐 약을 드릴 수도 있겠지만은 실제로 지금은 그 허가가 나 있지를 않습니다. 인슐린 저항성 때는 식이요법이랑 운동으로 조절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실제로 병은 어때요? 병은 어디서부터 시작하죠? 병은 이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때부터. 예, 이때부터 췌장이 무리를 하면서 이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때가 더 중요해요. 이게 이제 숨어 있을 때거든요. 숨어 있을 때. 여기가 이제 숨어 있을 때고, 이 당뇨로 딱 넘어가면은 이거는 나타난 거예요. 나타난 거예요. 숨어 있지 않고 나 이제 나타날 거야 하면 딱 나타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미 나타나면은 이거는 치료가 어려워요. 치료가 좀 어렵다고요. 그러니까 당뇨가 이미 나타나면 당뇨를 잘 조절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숨어 있을 때는 어때요? 숨어 있을 때는 이걸 운동 잘하고 식이요법을 하면 이쪽으로 되돌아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완전히 되돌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경을 쓰고. 근데 실질적으로는 이때 이만큼 신경을 안 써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생각할 때는 굉장히 strict하게, 엄격하게 이때부터 엄격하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 이게 이제 이게 나왔다 이러면은 아, 뭐 나왔지만 아직 당뇨는 아니니까 안심하자, 뭐 이게 아니고요. 진짜 엄격하게 식이랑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안 하면은 마치 세상이 끝날 것처럼 이렇게 이제 해야지 이게 진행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면은 진행하게 돼 있습니다. 쭉 가게 돼 있습니다. 원리가 그렇게 돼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도 많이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인슐린 저항성이다가 당뇨가 딱 됐어요. 그러면은 아, 이제 당뇨가 됐는데 내가 약을 먹기 시작하면은 뭐 계속 약을 먹어야 되니까 이때 나는 운동해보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저는 그렇게 좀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당뇨도, 자, 여기 보세요. 그러니까 인슐린이 좀 분비가 되고 있죠. 이때까지는. 그러니까 조기 아주 뭐 거의 2년 이내, 1, 2년 이내에 당뇨가 진단되고 1, 2년, 여기가 이제 골든타임이에요. 골든타임. 요때 당뇨를 잘 조절을 하면은 앞까지 되돌릴 수 있습니다. 이게 이때는 이게 completely normal, 그러니까 완전히 정상까지 잘 돌아가지 않아요. 그렇지만은 인슐린 저항성, 그러니까 웬만큼 그냥 정상인처럼 생활을 할 수 있는 만큼 돌아간다니까요, 요때. 근데 이때 괜히 뭐 운동하고 식이요법하고 뭐 다른 데 가가지고 이상한 데 가가지고 뭐 하고 뭐 이러다가 이 타이밍을 놓치면은 어떻게 돼요? 이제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때는 아무리 잘 조절해도 어떻게 돼요? 절대 정상까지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물론 뭐 간혹 있어요. 아주 드물게는 이제 있지만 보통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병이라는 거는 나타나고 치료를 하는 게 아니고 나타나기 전부터 잘 치료를 해야 되고, 만약에 나타났다 이러면 재빨리 재빨리 딱 정신을 차리고 치료를 해야지, 이걸 뭐 민기적대고 이제 그러면 안 된다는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 2형 당뇨라는 거는 제가 말씀드린 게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죠. 첫 번째는 뭐예요? 첫 번째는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거죠. 저항성. 이게 이제 먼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인슐린 분비 장애가 있는 거죠. 분비 장애. 이 두 가지 장애가 이제 있는 겁니다. 이 제2형 당뇨라는 거의 기본 원리가. 그래서 최대한 빨리 잡아서 치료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2형 당뇨의 자연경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